From the studios of T V Grace International, here are the ineffable words of God, the gospel of grace on the lips of the man Christ Jesus. Abba Father.
오늘의 주제는 세상의 영과 하나님의 영입니다. 두 가지 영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세상의 영에 속해 있거나 하나님의 영에 속해 있죠? 그래서 말씀은 여러분이 세상의 영에 속해 있는지 하나님의 영에 속해 있는지를 말해줄 것입니다. 모든 것은 말씀으로 해야 하니까 누구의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불멸은 무엇을 통해 온다고 했나요? 복음을 통해서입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바울의 마음속에 복음을 세우셨기 때문에 두 번째로 나타나셨을 때 그 기초를 붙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새로운 것을 말하러 올 수 없었고 그 기초에 기록된 것을 말하러 와야 했습니다. 그렇죠? 그럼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십이 절에 있습니다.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읽어봅시다. 비록 한 구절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지만요. 항상 두세 개가 더 있지만 여러분이 생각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거기에 두겠습니다. 생각하게 하려고요. 우리는 무엇으로 하나님을 섬기는가? 마음으로 잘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사용해야 합니다. 운동이요. 그는 말합니다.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할례 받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바울은 은혜를 믿은 우리, 십자가 이전의 기초를 떠난 우리, 모세의 율법에서 나온 우리, 그리스도의 교리의 기초에서 나온 우리, 우리는 세상의 영을 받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았으니 무슨 목적으로 방언을 말하고 뛰고 춤추고 바닥에서 구르고 할렐루야를 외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영을 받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는지 알기 위해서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주신 복음에 따라 배워야 합니다. 자, 거기서 얼마나 많은 영이 보이나요? 몇 명입니까?
세상의 영과 누구의 영이라고 쓰여 있지 않나요? 두 영혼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어떤 영에 속해 있는지 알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상의 정신은 술을 마시거나 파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맥락이 있기 때문에 다른 것을 말하는 거죠. 그 맥락은 모세의 율법으로는 아무도 하나님을 알지 못했는데 이 어리석은 전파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고 사도 바울이 말한 일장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정신은 율법입니다. 할례의 복음입니다. 그 복음은 모세가 가져왔지만 아무도 성취할 수 없었던 복음입니다. 과학, 거짓 과학, 그가 언급한 과학. 그래서 그는 세상의 영은 하나님이 당신에게 허락하신 것을 알려주지 않고 금지하기 위해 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죄인이라고 부르기 위해 옵니다. 마귀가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온 것입니다. 그는 당신에게 침례를 받아야 한다고 말하러 옵니다. 나사렛 예수께서 하신 모든 일을 여러분은 해야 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것이 무엇인가요? 히브리서는 단 한 번의 제사로 여러분의 영을 온전케 하셨다고 말합니다. 좋아요. 첫 번째 증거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면 그분이 당신을 건지셨고 죽음에서 건지시고 마귀의 권세에서 건지셨다고 했어요. 그분은 마귀를 멸하시고 마귀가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주시고 여러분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그것을 위해 할 필요도 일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것은 그가 당신에게 무엇을 주셨는지 아는 것입니다. 그는 당신에게 죽음을 빼앗아 갔다고 말합니다. 그 말은 나는 죽지 않을 거라는 뜻입니다. 나는 죽지 않을 것이며 육체적으로 죽더라도 죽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축복받은 사람이 육체적으로 죽는다고 예를 들어 봅시다. 그는 실제로 죽지 않고 변신하는 동안 잠만 잘 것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육체적으로 죽지 않을 것이지만 변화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세상의 영을 어떻게 식별할 수 있을까요? 교회에 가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금지사항이 있습니다. 이 교회에서는 금요일에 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이 교회에서는 이런 옷을 입으면 안 돼요. 이 교회에서는 세례를 받아야 하고 어떤 종류의 세례든 받아야 합니다. 이것도 해야 하고 저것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세상의 영의 목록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세상의 영이 오늘날의 종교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까요? 그 종교들은 세상의 정신과 정확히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모세의 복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이 아니었습니다. 선지자가 말하길 내가 그들에게 율법을 주었으나 그들이 지키지 못했다고 합니다.
모세, 모세의 율법은 결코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들이 지키지 않고 그들을 깨뜨리고 악을 알리기 위해 내가 그들에게 주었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세상의 정신이고 모세의 정신입니다. 그 언약에는 결함이 있었고 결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나은 언약을 가져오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영과 하나님의 영은 두 개의 영입니다. 사도직이 두 가지인 것처럼 열한 사도의 사도직과 바울의 사도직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두 분입니다. 나사렛 예수, 부활하신 예수, 두 가지 현현, 두 가지 지혜, 세상의 지혜와 예정된 지혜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 모든 것은 두 가지입니다. 같은 방식입니다. 할례의 복음과 무할례의 복음, 두 가지 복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참된 영으로 우리 자신을 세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 즉 복음이 없으면 바울이 설명하는 그것이 진정한 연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어떻게 주님을 보고 주님이 여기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에게는 그 주님을 식별하는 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그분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주님이 여기 계시다는 게 무슨 말이냐고 묻습니다. 주님은 어디에 계시냐고요? 그들은 그분을 볼 수 없습니다. 이제 고린도인들에게 보낸 두 번째 편지 십일 장 사 절로 돌아가서 우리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고린도후서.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에게 자신을 내어주면 여러분은 즉시 한 영광에서 다른 영광으로 이동하고 즉시 주님을 보게 됩니다. 단 몇 초 만에요. 세상의 영을 가지고 있으면 베일이 있다는 것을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들어가면 베일이 벗겨지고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저기를 보세요. 바울이 그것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에 대해 이야기한 유일한 사람입니다. 누구든지 다른 사람에게 전도하러 오면 우리가 가진 것 외에 다른 예수가 있었나요? 물론 십자가 이전의 예수와 그리고 십자가 이후의 예수. 그렇다면 바울은 왜 다른 예수를 전하러 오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야 했을까요? 내가 거기에 있었다면 말했을 것입니다. 이봐요, 바울. 근데 어떤 예수요? 또 다른 예수, 또 다른 예수. 십자가 이전의 예수는 유대인이었고 십자가 이후의 사람은 하나님 자신이 부활하셨고 더 이상 유대인도 이방인도 아니죠. 바울이 다른 예수를 전파하는 사람이 있다면 열한 사도들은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아니, 잠깐만요. 우리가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함께 지냈고 함께 걸으며 배웠던 그분이요. 하지만 그분은 그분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더 이상 없다고요. 부활하신 후 이제 그는 또 다른 예수님이십니다. 아, 그분이 다른 예수님이군요. 그것이 바로 당신과 내가 섬기는 예수입니다. 그렇다면 로마 가톨릭 교회는 어떤 예수를 섬길까요? 그들은 여전히 누구에게 행렬을 바치고 있을까요? 보셨죠?
복음주의자들과 오순절주의자들은 어떤 예수를 섬기나요? 모두 다. 그들 중 누구도 여기서 나를 피할 수 없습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를 책망하노니 그들의 기도를 들어라. 그들은 분명히 말하지만 그들은 다른 사람과 함께 있습니다. 이제 바울은 다른 사람에 대해 말합니다. 어떤 교회는 왜 발을 씻습니까? 그들은 축하합니다. 그건 유대교이고 다른 예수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것과 같은 것이 아닙니다. 앞구절 좀 줘봐요. 아직 안 끝났어요. 고마워요, 엔지니어. 저기 앉아있는 사람. 누구든지 오면, 누구라도 오면 사도들이라고 하셨어요. 그걸 이해 못하면 통과 못해. 당신은 종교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걸 이해하지 못하면 더 이상 얘기할 수 없어요. 파블로. 박해하고 신성모독을 했던 바울이 부활하신 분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주님이 그에게 나타나십니다. 그가 말하되 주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도나이다. 무슨 뜻이요? 당신은 나사렛 예수가 아니십니까? 그래서 나는 나사렛 예수였지만 죽음을 이김으로써 내 몸은 영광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는 하나님입니다. 아, 그 말은 그 안녕 폴, 파블로, 난 베일 속에 들어갔어. 하지만 베일을 변형시켰지 너랑 똑같아. 그들이 당신을 변신시켜도 난 푸에르토리코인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콜롬비아 사람이라고 할 수도 없고 콜롬비아 출신이라고 말할 수도 없고 어디서 왔다고 말할 수도 없지. 예수님이 변화된 것처럼 여러분의 몸이 변화되면 여러분의 정체성도 변화될 것입니다. 그게 바로 그것입니다. 게다가 우리의 적인 복음주의자들조차도 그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나는 천국 시민이다. 나는 천국 시민이지만 그들은 여전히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습니다. 아니요. 그가 나타나서 바울에게 말했을 때 나는 아도나이입니다. 그러자 그는 쓰러졌습니다. 그가 눈이 멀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는 말했죠. 와, 이게 뭐야? 나는 그를 쫓아왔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이 아도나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닙니까? 아니요, 아들이 곧 베일입니다. 아들은 휘장이야. 그 안에 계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이제 몸을 변화시켜서 안에 계신 분은 하나님 자신입니다. 그리고 그는 바울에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거기서 바울에게 여러 번 나타나십니다. 그러자 바울은 알아듣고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십자가 앞에서 너에게 설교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그가 그에게 말합니다. 바울, 당신이 십자가 전에 내게 설교한다면 그것은 또 다른 표현입니다. 그래서 내가 당신을 데리고 나온 유대교로 들어가려는 거군요. 왜요? 네, 바울 자신도 유대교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그는 나에게 가치 있는 것들이 지금은 쓰레기로 간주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당신이 쓰레기라고 생각하는 것은 나사렛 예수로서 십자가 앞에서 내게 설교하면 당신이 있던 쓰레기통에 넣는 것입니다. 자, 이제 잘 보시고 저쪽을 보세요. 우리가 전한 예수가 아닌 다른 예수를 전하러 오는 사람이 있다면, 자, 보세요. 만약 받으신다면요. 오늘 주제는 뭐죠? 두 영입니다. 너희가 다른 영을 받으면 왜 그렇게 말합니까? 다른 가르침을 받으면이라고 말씀하시려는 겁니다. 거기서는 영에 대해 말하는 게 아니야. 그는 가르침의 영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을 가지고 있거나 세상의 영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두 가지 영을 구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는 누군가 세상의 영을 대표하는 다른 예수를 전하러 온다면 그는 율법을 성취하러 왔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세상의 정신을 성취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를 죽였습니다. 그것은 죽이기 때문입니다. 율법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끝날까요? 죽습니다. 죽음의 사역이기 때문입니다. 모세의 사역은 죽음의 사역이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오늘 제가 설교하는 이것을 옹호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적그리스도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요한, 요한은 인내하지 않았습니다. 요한 그의 팔 저기 그의 어깨에 누워있는 사람, 그 사람, 그 사람은 바울을 처음 봤을 때 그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는 다른 예수를 전하는 적그리스도가 있으니 조심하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그렇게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우리는 예수님이 오직 한 분이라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그는 아니라고 말합니다. 유대인일 때와 부활하신 후 두 가지 모습으로 나타나셨어요. 그것은 두 개의 영입니다. 하나는 모세의 영이고 다른 하나는 바울의 영입니다. 이제 그가 말하는 것을 보세요. 또는 다른 복음. 이 두 예수와 두 영은 갈라디아서 이 장 칠 장에 나오는 두 가지 복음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할례의 복음이고 다른 하나는 무할례의 복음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보세요. 너희가 받아들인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이 있더라도 너희는 잘 용납하라. 그리고 다음에 뭐라고 쓰여 있는지 봐요. 거기 범인을 보세요. 다음 구절에서 그리고 나는 그 위대한 사도들보다 열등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그들을 식별했습니다. 누가 다른 예수를 전했습니까? 누가 다른 영을 전했습니까? 누가 다른 복음을 전했습니까? 위대한 사도들입니다. 그들은 자신을 알리는 방식에서 위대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낙태자로 나타났습니다. 낙태자가 뭔지 아십니까? 사도들 중 가장 보잘것없는 나, 그것이 그가 나타난 방식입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갔어요. 보세요. 그러나 나는 그들 모두보다 더 많은 일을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칠 장 심방 때문이죠. 갈라디아서 이 장 칠 절은 잘 아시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의 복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같은 것을 계속 읽어야 합니다. 십사 개의 서신이 있는데 그 서신들은 동일하고 변하지 않습니다. 서신에 다른 서신을 추가할 수 없습니다. 나중에 발견하게 될 서신이 아니라면요. 마지막으로 전에 내가 어떤 복음을 맡겨 받았다는 것을 보셨습니까? 바울은 베드로에게 무엇에 대한 복음을 쓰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복음이 있습니까? 두 권입니다. 그리고 어떤 것이 세상의 정신을 대표합니까? 할례의 복음과 하나님의 영을 나타내는 복음은 무엇입니까? 무할례의 복음입니다. 당신은 어떤 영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 당신이 그 영 안에 있다면 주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복음이 베일을 벗겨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어서세요. 뭘 더 원하세요? 옆에 있는 사람에게 나는 하나님의 영을 받았으니 세상의 영을 버리라고 말하세요. 이봐요, 바울은 당신이 그에게서 복음을 받지 않으면 헛된 것을 믿는 신자라고 말합니다. 헛되이 믿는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행을 떠나는데 그리고 그곳에 도착하면 누군가를 만나러 가거나 식당에 갔는데 그곳에 도착했을 때 문을 닫았다면 그 여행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낭비한 여행이었어요. 당신은 뭐예요? 신을 믿는 사람입니다. 이 정신, 이 가르침, 바울이 남긴 복음을 믿지 않는다면 당신은 좋은 신자이지만 헛된 것입니다. 헛된 것을 믿었으니 열매가 없습니다. 아, 그리고 당신은 나무와 건초와 수풀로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불을 지르면 보라, 재가 남지 않습니다. 그리고 불로 구원을 받았지만 여러분은 불로 구원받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보상과 함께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축복받은 자 사랑합니다. 아바 아버지. 열방에 인사드립니다. 당신을 매우 사랑합니다. 축복받으소서.